자, 마지막으로 같은것이있는순열, 여러 가지 순열에서 같은것이있는순열 n개 중에서 같은 것이 P개, Q개, R개 이렇게 점점점점점점 있어요. 어, 이렇게 있을 때 나열하는 경우의 수, 음, 요거는 n팩에 같은 것끼리는 자리를 바꿔도 모르잖아. 그러니까 같은 것끼리 어, 자리를 바꿔도 모르니까 요런 애들로 factorial 얘네끼리 순서가 바뀌는 건 나눠주자. 음. 그나마 얘는 좀 중요해요. 어, 쓰이기도 많이 쓰이고 조합이랑도 연관관계가 있으니까 요거는 좀 익숙해지도록 어, 어, 문제를 풀어보도록 합시다. 음. 아이고, 졸리네요. 음, 여튼 자, R E M E M B E R remember 요거를 나열하는데 음, R끼리 혹은 어, M끼리 이웃하는 경우의 수. 자, 어, 일단 세보죠. R이 두 개, E가 세 개, M이 두 개, B. 어, 그래가지고 총 어, 여덟 개네요. 그럼 뭐 어렵게 가지 말고 어, R끼리 이웃이면 R, R을 그냥 하나로 보죠. 얘네 둘이 자리 바꾼 것도 신경 쓸 필요가 없잖아요. 그럼 요게 하나가 된 거니까 오, 육, 칠, 일곱 개가 된 거죠. 그러면 칠 팩에 음. 얘네끼리 자리 바꾼 거 삼 팩, 얘네끼리 자리 바꾼 거 이 팩. 어. 이번엔 M끼리 이웃하는 거, 어. 요거 두 개. 그럼 칠 팩에 삼 팩에 이 팩 이렇게 될 텐데, 자, R끼리 이웃하는 거에서도 M, M 이웃한 게 세졌을 거야. 근데 M끼리 이웃한 거에서 다시 세졌잖아. 그럼 R, R, M, M 요렇게 요렇게 이웃하는 건 빼주는 게 좋겠죠. 그래서 육 팩, 요거에 삼 팩 이렇게 되면 되겠네요. 얘네 둘은 하나가 됐으니까 하나가 되면 일, 이, 삼, 육 이렇게 된 거죠. 음, 그래서 같은 거는 세 개밖에 없다. 이런 식으로 놓고 풀면 되겠네요. 그러면 얘는 칠, 육, 오, 사, 칠, 육, 오, 이, 이, 오, 십, 칠, 오, 삼십오. 어, 아, 아니다, 아니다. 칠, 육에 사십이, 사백이십. 사백이십. 육, 오, 사, 오, 사, 이십, 이, 육, 십이, 백이십. 아, 이러면 칠백이십. 이렇게 문제를 풀어주면 되겠네요. <clears throat> 자, 다음, 음, 영, 영, 일, 이, 이, 이 이런 숫자들이 있는데 얘네를 이용해서 여섯 장의 카드를 모두 사용하여 여섯 자리 자연수 중 짝수의 개수는 이렇게 돼 있네요. 음, 난 그냥 이렇게 할래요. 일, 영, 이, 영, 일, 이, 이, 이 요거 하나, 둘, 셋, 넷 이러면 되는 거죠. 그지? 그러면 얘는 일, 하나, 영, 하나 썼으니까 나머지 네 개를 일렬로 배열하는데 어, 이 세 개만 어, 같은 것이네. 이, 하나, 영, 하나 쓰면 어, 사 팩에 이 두 개만 같은 것이네. 일, 하나, 이, 하나 쓰고 나면 어, 사 팩에 영 두 개, 이 두 개 이렇게 되는 거고, 이를 두 개 쓰고 나면 사 팩에 영 두 개만 있겠네. 얘는 사고, 얘는 사, 삼, 십이, 얘는 반으로 나눈 거 육, 어, 십이 이렇게 되겠네요. 그래서 합쳐, 합쳐주면 이십사에 십 더해서 삼십사. 음, 이런 식으로 풀면 되겠죠. 음. 어, 어, 확통은 풀다 보면 좀 졸려요. 어, 문제도 좀 쉽고 이렇게 집중할 필요가 없어가지고 어, 자꾸 하품이 나네요. 자, 얘네를 일렬로 나열, 나열하는데 삼, 사, 오는 수, 순서를 이렇게 삼, 사, 오로 고정한대, 작은 것부터로. 그러면 얘를 A, A, A라고 놔도 무방해요. 그럼 나중에 막 일 에이, 일, 이 에이, 이 에이 이런 식으로 된다 해도 삼, 사, 오 순서대로 무조건 넣어주면 된다고 생각하면 되니까, 그러니까 순서가 정해져 있다는 건 같은 것이다 라고 놓고 풀면 되는 거예요. 그러면 셋, 넷, 일곱, 칠 팩, 삼 팩, 이 팩, 이 팩 이렇게 풀어서 아, 칠, 육, 오, 사, 이, 이, 사, 육, 오, 삼, 칠에 이백십 이러고 문제를 푸시면 되겠죠. 음. 어, 길찾기 같은 경우에는 어, 다음 기회에 어, 조금 상세하게 할 일이 있을 때 하도록 하고요. 이거는 솔직히 말해서 같은것이있는 순열이라든지 이런 걸로 푸는 것보다 어, 얍삽이로 푸는 게 조금 더 편해가지고 음, 기본적으로 뭐, 어, 이런 식으로 간다 그러면 여기서 일로 가는 경우 하나, 일로 가는 경우 하나, 일로 가는 경우 하나, 일로 가는 경우는 하나. 그러면 이렇게 더해서 여기 가는 경우는 두 가지, 이렇게 더하면 여긴 세 가지, 이렇게 더하면 여기 세 가지, 이렇게 더하면 여긴 여섯 가지. 이 방법을 이용하는 게 오히려 더 틀릴 걱정도 적고 오히려 시간도 어, 정말 개수가 많지 않은 한 절약되는 경향도 있기 때문에 이 방법을 더 추천드리는 편이라 가지고 어, 따로 같은것이있는 순열 파트에서 다루지는 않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어, 그냥 길찾기 그때 어, 어, 내신 때 요, 요런 방법을 음, 벼락치기로 해 두시면 어, 조금 편하게 지나갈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해요. 그럼 이만 안녕.